1번부터 10번까지 난이도가 다른 문제가 있다고 가정해보자. 1에서 10번 중 민준이의 진짜 실력이 무엇인지 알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일단 중간 난이도인 5번 문제를 풀어. 5번을 맞히면 더 어려운 7번 문제. 7번도 맞히면 더 더 어려운 10번 문제. 그런데 10번을 틀리면 앞서 이미 7번을 맞췄으니 8번 문제를 주는 거야. 8번을 맞히면 어려운 9번 문제. 9번을 맞히면 민준이의 실력은 9야. 10문제를 다 풀지 않고 5문제만 풀어도 민준이의 실력을 정확하게 알 수 있지. 우리는 지금까지 모두가 같은 시험지로 시험을 봤을 거야. 학생들 실력이 모두 다른데 같은 시험지로 시험을 본다면 잘하는 사람은 100점을, 못하는 사람은 0점을 받겠지. 하지만 컴퓨터로는 학생들의 답에 따라서 각자 다른 문제로 학생 각각의 정확한 평가가 가능해. 이걸 우리는 CAT, Computerized Adaptive Testing이라고 하지. 시험의 목적은 학생의 실력이 어디 있는지 알아내고 각자의 실력에서부터 좀 더 발전하도록 돕는 거야. 실력이 낮아도 거기서 더 발전이 될 테니 더 이상 0점 시험지를 받고 좌절하지 않겠지? CAT로 평가한다면 실력이 낮아도 높아도 우리는 모두 발전할 수 있을 거야.